제가 현제한테 어제 조지명식 그, 그 가기 전에 말했단 말이에요. 셔틀로 페이크 주고 캐리어 가라고.
음.
맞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나이스.
나이스!
오, 좋았다.
나이스 현제 나이스.
일부러 낚시했어. 셔틀 보여주면서 옵저버에 스캔 두 방 뿌리라는 낚시.
어, 그거 봤어.
캐리어 안 걸리려고.
어, 옵저버 일부러 죽어주는 거 캐치했어, 현제.
우리 우린 우리
네. 셔틀 보여주면서 옵저버 일부러 죽어주면서 캐리어에 스캔 못 뿌리게.
어, 우리 바로 알았지.
어, <laughs> 캐치. 아무도 캐치 못했다. 나만 캐치했다, 그거.
아, 영진이 형 빼고 다 캐치했어.
<laughs>
영진이 형 왜 옵저버가 절로 가 이랬어.
음, 영진이도 몰, 몰랐어.
에드벌루님, 아, 백삼십사 개 감사합니다. 아유, 찼.
아니야, 지금도 지금도 기회 있어. 여섯 마리밖에 안 나왔어.
아유.
아니, 야, 야, 에프씨비가 뭐해, 야, 용서야.
아야야야야야.
야, 마린.
아, 이 형 뭐 하는 거야 대체? 팔 barracks를 이렇게, 와, 이렇게 못 쓸 수가 있나?
어, 벙커 지어.
<laughs>
와, 잘한다 잘한다 해주니까 진짜 잘하는 줄 아네.
너무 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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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력한데 팔배럭이?
아니,
마치 대각에서 막힐 때처럼 무기력하게 막히네. 어, 나이스.
메딕 잘리지 마.
나이스!
오케이.
육컨이 육컨이 좋지 않아.
나이스! 킹킹 뭐?
요즘 김경모가 컨 더 잘하긴 해, 뮤탈은.
아, 근데 이 형 옆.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어, 뮤가 뮤가 이상해.
그래, 요즘 김경모가 더 잘한다니까, 컨은.
죽어, 빨리 죽어.
뮤탈 이상하다.
잘 이상해.
나이스 오버까지.
아, 지금이야. 지금 히드라 나왔잖아.
어, 링도 다 죽어준다!
지금.
잠깐만, 열두 시, 열두 시 스팅. 그거 좀 죽여봐. 그냥 가? 방열 때 가는 거야.
아, 안 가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야, 메딕이 치료가 안 됐잖아.
아, 안 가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뚫은 거 아니야?
어,
뚫은 거 아니야?
뮤탈만 죽여주고.
뚫은 거 아니야?
뮤가 일곱 마리밖에 없네?
뚫은 거 아니야? 치면 돼?
아, 근데 추- 추가 오고.
어, 뒤에, 뒤에, 뒤에 사마리 추가된다.
잠깐, 잠깐 빼고.
먹히지만 말아봐. 먹히지만. 아, 빼야 돼, 빼야 돼.
잠깐 빼, 잠깐 빼.
빼면 돼, 빼면, 빼면 이득이야, 이미. 뮤가 다 상했잖아.
그래. 뮤탈 다 죽었어.
베슬도 시켰고.
유영진 이거 무조건 들어가.
갈만한데?
옛날 유영진은 항상 이거 그래 무조건 들어가, 이 형은.
아, 근데 좀 펼쳐서 가야지.
아, 근데. 어, 잠깐만.
아, 유영진 그냥 들어가서 끝내지.
어, 나이스, 나이스. 끝났는데?
그래.
난?
유영진 저 일단 개수 확인보다 들어가고 봐.
오, 영수야. 그렇지. 디펜. 음, 그러지마. 그냥 말하지. 오케이!
와.
와, 나이스, 나이스.
바로 살게, 내가.
다행이다.
어, 그래.
예, 형님.
그.
아, 아, 이재호.
어, 나이스.
아, 나 이재호야. 아.
최고인데? 아 왜 주, 트롤이잖아.
이재호, 괜찮아, 트로이야.
까비.
아.
사다리 삼백 개 나왔거든요.
우리 다다리.
영재, 영진, 현제.
난 욕심이 없다.
영재, 영진, 현제.
난 욕심이 없어. 난, 난, 난 빵개 할 거야, 나는.
나 염치가 없어서.
난.
나 염치 없어서 빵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해, 그러면.
현제야.
해.
그래도 맛만 좀 봐도 될까?
어, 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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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개 할게요.
나는 나는 구십구 개. 똥냄새나.
휴, 다행이다.
뭔데?
백백백이면 유영진 독식.
어?
와, 나이스, 유영진.
휴, 큰일 날 뻔했다.
아, 똥냄새가 우리 집에서 나는 거였네. 아씨.
저기 써, 써있으나 만한 거.
맞네.
네.
아, 이게 또 애결을 가?
예비.
맨 뭐지 애결? 인구수가 야, 내, 야, 다섯 배 차이야, 민철아. 어, 개짜증나겠다, 저거.
아, 택시에 역시.
민철이 형 일 번인데, 이거?
아, 김민철도 이거 투에티들 하는데 원원한테. 마당에서 뭔가 버텼으면 어떻게든.
영재 화이팅? 어, 그래.
아, 본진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아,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아니 그냥 죽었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좋은데?
아, 언덕 밑에서 그 탱크 다 죽고, 아니, 그거, 그거 죽었어도 되는데, 삼탱이 또 밖에 나가서 죽었어.
어!
너무 아깝네 게임이.
이거 너무 아까운데?
가볼게요.
어, 다 이겼는데.
하...
일단 마인 심고 시작하네.
어, 많이 봤지? 일꾼 봤지? 야, 이상하다, 현재야.
아, 이러면, 이러면 더 생각 못 하는 거 아니야?
일꾼 봤다. 아니, 일꾼 봤으면 이상하지. 일꾼이 왜 와, 갑자기.
일꾼 봤으면 좀 이상하긴 해. 멀티 암- 그 탱크 아니다. 사업 됐네?
타이밍이 너무 빠르지 않나?
사업 됐어! 사업 됐어! 어, 지금 막을 만한데, 뭔가?
그러게?
그러니까 지금 저 probe 좀 probe 좀.
Probe 나와야 돼.
어, 한번 긁어.
투팩이야, 현재야. 그치? 막을만한데?
어.
막을만해!
그렇지, 대각이어서.
어.
일단 괜찮아.
옥터리도 지어놨잖아, 옥터리도.
아, 아.
아, 왜, 왜, 무리하지 마. 마당 깨지는 한이 있더라도 막기만 하면 돼.
그러니까
아, 투탱크 오는데?
근데 모르니까 깨지면 안 되지. 모르니까. 나이스.
서버가 안 뜨나요?
좋아.
아, 안 돼!
오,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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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어, 알아.
어, 알아, 알아. 마인 있는 거 알아.
아, 투탱, 투탱. 야, 이거 투팩인 거 이제 알지, 현재야?
아, 애매해.
모르나?
아니야, 이건 무조건 알지. 추가가 막, vulture 하나 탱크 하나씩 계속 되니까.
근데 오비 왜 안 떠, 오비 안 떠? 아, 프로도 긁어. 오! 옥 떴다, 옥 떴다.
알았으면
아, 막았는데 이거 어떻게 못 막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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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봐야 돼.
아닌가?
아, probe
아, probe 나와. 괜찮아,
프로브 앞으로 좀
나와야 돼.
현재야.
probe가 길막 해줘야 될 것
나와줘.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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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야.
같은데.
아, 프로 좀 나와.
야, 탱크 빨아들여. 아, 씨.
그래도 모드업이 아니고 에스씨브이도 없어갖고 고치지를 못해.
제발.
이제 막고만 있으면 돼. 막은 거 같은데?
아, 제발 탱크
아, 아닌가?
그만!
하나.
여기까지!
그만.
피가 없어.
드라 떠야 되는데?
이제 나올 때 나올 때 됐는데 이제 나올 때.
아, probe 좀 싸워봐.
아, 드라 떠야 야, 프로 좀 나오지 그랬어, 애초에.
오, 제발 dragoon.
아, 지금 한 바퀴 이제 나왔어.
아니, 프로, probe 잡혀도 돼.
하나 나왔어.
probe 잡혀도 돼.
다 죽어도 막으면 유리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도 돼. 어, 뭐, 막 가뒀다.
맞고 그렇지.
아, 이러면 된 거 같은데?
그렇지. 아, 근데 왜 죽었어? 제발, 제발, 그렇지. 아,
됐다.
아, 나이스. 아,
그렇지.
어, 현재야, 나이스.
씨발.
아, 됐어, 가봐, 가봐.
오호호호.
어, 지지치지 말고 진짜 가봐. 어.
아, 지지 안 치지.
어.
아까 인구 오십, 오십 남을 때까지 했는데 프로에서.
어? 와! 미친, 미친 판단, 본진 봐봐.
뭔데?
타겟?
나이스.
미친 판단, 안 지는 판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그렇지.
아, 우리 돈이 너무 많아. 육백 원 있어요, 육백 원.
어, 이거지.
부잔데. 많이 유리하다.
미친 판단했다. 그렇지, 안 지는 판단했다, 이것도.
아, 많이 유리하다. 많이 유리하다. 진짜 많이 유리하다.
어.
아, 근데 여기서 한번 더 찌를라나? 앞마당 가스를 봤잖아.
아니지. 원래 짓는 타이밍이야.
원래 시, 어.
아시는 타이밍? 오케이.
어, 어, 저거 좀 몰려.
우리 이거 삼 렙까지 질라잖아 이거 지금.
아!
아, 예, 억까당하면 안 돼.
Hey hey hey.
어, 그렇지.
어, 어, 프로본 죽어도 돼.
오.
지는 척하면 되니까.
어, 라우지는 주면 안 돼. 좀 옵저버 좀 보면 안 될까, 가서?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인정.
어, 잠깐 먹힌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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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니야, 현재 거는
아,
하나 버려! 됐어!
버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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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해 본다,
아, 씨.
아, 그럼 했는데.
야.
하나 하나 더.
아, 잡았어, 잡았어.
세개 더 올려봐.
옵저버 좀 봐, 가봐. 탱크 보면, 저거 보면 편해.
아, 테란 일꾼은 근데 더럽게 많네.
어, 이제 본다.
넥 지어봐. 넥 지으면서 해도 되는데 캐리어? 맞죠?
봤어, 봤어.
아,
이제 붙는 거 봤어, 커맨드.
와, 야, 이제 붙는다, 야, 이제부터.
어, 렉 찍고 해도 돼. 마당, 마당, 야, 마당이 왜 dragoon이 없어, 근데? pylon. 오른쪽으로 빼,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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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자꾸 이렇게 잡히는 건 곤란한데?
잠깐만, 야, 탱크러시 위험한데?
드라를 이렇게 잡으면은 탱크 오지 않을까?
아, 이런 곤란한데? 어, 드라가 너무 없어.
그러니까 너무,
벌써 벌써 삼 탱에 오 탱 찍혔어.
야, 잠깐만, 오탱하고 오리,
이거 못 업 같은데? 이거 올 것 같은데?
아, 근데 안 유리한데? 이거 스캔으로 보면 오는데, 그냥?
그러니까 캐리어도 안 지켜.
아, 가스가 없네.
아,
아, 이거 애매해졌다.
드라가 너무 많이 줄었다.
그냥 삼렉이 에바였던 것 같기도 하고.
드라가 너무 많이 죽었다. 그러게요. 일단 스캔이 골리앗 잡는 용이다, 일단.
그냥 옵저버 잡아주면 뭐 괜찮긴 해, 일단.
리버 생각하긴 하는데.
아, 애매하다.
야, 아, 일부러, 일부러
캐리 찍었고.
어, 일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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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죽어주기? 어, 제발 안 죽어야 돼, 이러면.
어, 안 죽었다 일단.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현재야.
이러면 또 눈 돌아서 두 개 뿌리겠지.
그렇지, 이러면 좋아. 아, 다행이다, 일단.
눈, 눈 돌잖아, 형. 눈 돌잖아. 다시. 어, 맞아주러 가, 맞아주러 가.
어, 어, 안 뛸 거야. 뭐, 어, 이러면 못 나와.
어.
못 나오는 기가. 어,
아, 오탱을 안 찍고 이게 그거네. 탑 골리앗.
와, 오탱하고 벌처 찍으면서 나오면 존나 위험해.
어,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죽, 죽어주기? 일부러 죽어주기?
와리가리? 일부러 와리가리?
일부러?
아, 너무 티난다.
어, 지금 약간, 어, 빡치게 하기, 빡치게 하기, 빡치게 하기.
어, 어, 제발. 어, 위로! 못 사나? 아, 괜찮아,
아! 따.
괜찮아, 하나 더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괜찮아. 시간 벌었어.
아니, 이거 테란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있으면은 끝난 거 아니에요, 게임 이거?
아, 근데 그냥 그냥 마, 애초에 오팩을 질 것 같지 않아?
못 나오면?
느낌이? 아다리가? 공업도 느리고 해서.
짓긴 하는데 너무 느리지 않아?
안, 너무 느리지.
투캐? 투캐 나오고.
어, 너무 느려.
또, 또 옵저버 주려고. 한 마리 더 가야 돼, 그러면.
우리 이제 일꾼 꿀꿀 그만 뽑고 육 게이트에서 질드라 뽕 뽑으면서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좀 그만 좀 짜자.
음, 이제 이제 타이밍도 봤다.
너무 많이 재고 있어.
어, 그만 찍어 현재야.
이제 그만 째, 진짜.
어, 혹시 그만 째, 진짜로.
생산만 해, 진짜. 이제는.
아, 때렸다. 아,
이제 봤어 이제.
아, 조졌다.
아, 게이트가 너무 없어, 게이트가.
아 근데 나오는 거 뭘로 막지? 지금?
막기 너무 빡센데.
음, 나오는 거.
음, 삼골?
테란 정면으로 올라나?
테란도 어정쩡하지 않아?
아니면 어디로 올라나? 애매하긴 하지. 테란도 어디로 올지.
그러니까 여기서 골리앗을 찍어서 나가야 돼. 뭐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일단 탱벌 하고 골리앗 찍어야지.
근데 방금 나온 걸 봤, 나오, 나오는 걸 봤잖아. 나 애매한데?
뒤, 뒤로 돌려야 돼.
우리 뭐 돌릴 생각하는데 벌써부터?
돌리기 하자.
돌려, 돌리기 해야 돼.
<clears throat>
시간 벌어야 돼. 게이트 좀 늘리고.
이렇게 시간 끄는 게 존나 커.
막지 길 막지 마. 야, 야, 지금.
아니, 근데 좀, 아, 터렛 박으면서 오네, 이거. 터렛 찍으면서.
아, 올골?
완전 귀여운이야.
추가는 올골?
올인이다.
아, 근데 여기 좁아서 막을만 할 텐데.
넥서스 하나까진 괜찮지 않나? 막을 수 있다면?
마당은 버려도 돼. 사 킬까지 기다리려나?
그러게요.
그러니까 셉터 실수 아니지?
뭐 아홉 시 나가려고 위로?
어, 움직임 존나 좋은데 지금? 오.
앞마당은 버릴 생각?
나가긴 해야 돼. 아, 근데 터렛이 많이 심어, 심어져.
아, 여기 세트 숨겨, 숨겨, 숨겨. 지금 숨겨야 될 것 같아, 현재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후속 끊기 일단.
일꾼 일꾼 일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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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끊기 하고, 또 빼고,
현재야 돈 좀 써봐.
그러니까
아홉 시 다시
다 왔어.
너무,
막았고. 어, 이제 마인만.
다 온 건 아닌데.
어, 마인 조심하고.
아, 다행이다.
골리앗만 차단하면 사 킬이요. 아홉 시 길막 했고. 근데 골리앗이
이거
캐리어 뺀다.
없어.
골리앗 끊고 아홉 시를
아, 근데 이게 아홉 시를 지킬 수가 있나?
아홉 시, 아니, 캐리어만 가면 돼, 캐리어.
캐리어로 지켜야겠네.
캐리어.
캐리어가 가야 돼, 절로. 캐리어 가야 돼, 캐리어 가야 돼, 아홉 시.
드라군도 와야 될 것 같은데 아홉 시로 이제는?
어, 저기 들어오면 안 돼, 저거.
아, 여기, 여기, 여기 털리면 안 돼. 제발. 현재야, 제발.
골리앗 길막하고. 어, 지금 올인이야, 테란.
인정.
아홉 시, 아홉 시 길막 저거 뭐냐?
현재 여기 게이트, 어, 막았다. 오케이.
오긴 했어, 일단. 육 케이 찍었다, 일단.
아, 근데 움직임이 미치긴 했는데 지금.
와, 둘 다 좋다. 열두 시로 돌려서 왔네.
골리앗 못 오게 못하나, 저거? 아.
열두 시 저거, 아, 저 돌아오기.
어, 일로, 어! 일로 와, 봤다!
어, 봤다. 드라군 때려.
이거, 어, 이거 가, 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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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쫓아가야 되지 않아? 현재야?
어떻게 해야 돼?
쫓아가긴 해야지. 일단 오케이.
쫓아가고, 이 드라군이 좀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아홉 시 한 두세 마리 남겨놓고,
응. 아, 좀 어렵다.
그냥
게임이 어려워.
아, 그리고 아홉 시에도 probe가 예쁘게 붙은 게 아니었어.
어려운 운영인데, 이거.
아,
아, 이러면 합류는 됐고.
테란도 진짜 가난하긴 한데.
올라와주면,
아, 코어 날아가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공이업은 돼야 되는데.
안 돼.
싹 다 돌리는 판단 하나 현재?
음,
그 팩장악? 아닌가?
아, 사 캐로 되나?
일단, 일단 드라는 돌려야 돼. 그리고 사, 사이버, 사이버, 파일런 진짜 쟤도 점수 안 하고 있어. 정신 없어서.
뒤에서?
아, 골리앗 내 머리. 어, 현제야.
셉터 좀 많이 모였는데?
그리고 육 회도 나왔고.
아, 근데 저기 플래시랑 플래시랑 같이 딜해가지고.
그 나왔어?
아니 근데 육 회
어?
어? 어?
나왔고 이제 이제 추가가 못 오게 하면서 육 회가 셉터를 채.
걷어내기만 하면.
아, 많이 있어.
아, 야.
야!
어, 그래도 짤, 어, 짧게.
야, 그렇게 가는 거 맞아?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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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유튜버가 없는데 현재야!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올라와 준다?
근데 올라와 주는 거 thank you인데?
이건 thank you 같은데? 이렇게 싸워봐.
한번 한번 소모하자.
오면 thank you 같은데? 잠깐만.
이거 막지.
그러니까 질러, 질러 주면서.
질러
잠깐만, 오바야.
질러주면서
대주면서 질러.
그렇지,
아, 천천히 최대한
바로 막, 아니,
센터 골리앗, 오케이.
모아서 최대한 모아서 골리하면 점사해?
막았잖아. 아니야?
아니, 저, 아니, 막았지.
막았지. 이거 막긴
짤짤이 치지
그럼,
하지.
짤짤이 치봐.
아니, 이걸,
센터 센터도 이기, 이기고 있어.
이거 와줘서 thank you인데? 왜 왔지?
마인. 아우, 안 밟았다.
나이스.
근데 골리앗이 많은데 아직?
아,
잠깐만. 싸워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아닌가? 아끼는 게 맞나?
지금 나도 아까, 아까 싸웠어야 되는 것 같은데 괜찮아. 이제 다시 모아 그냥.
아, 근데 셉터가.
아, 게이트가
그렇다고 다 죽었다 근데.
아, 이거 잠깐만.
게이트가 연계됐어.
아, 팔 캐리어까지 찍었어. 아, 맞아?
아홉 시.
아, 이러고 아홉 시 오는데 이거
아니 그냥 그냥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질러 많은데 일곱 시에?
그냥 하자.
야, 센터가 아, 아홉 시 깨지면 내가
아, 셉터가 너무 안 나오잖아. 아, 지금 걷어내는 사이즈여야 되는데 이게.
야, 게이트 짓지마. 그냥 쇼부 쳐. 그럼 안 지킬 거면
뭘로 쳐, 주고.
팔 캐리어 쇼부.
아홉 아홉 시 못 지키면 못 이기나. 필요해 쇼부.
아니, 이 리, 아, 이거, 아, 옵저버 털이 잡힌 것도 큰데 이게.
봐, 얘 그냥 뛰잖아. 아, 근데 좀 아깝다.
옵저버가.
그냥 들, 아, 달려들지.
그러니까 질러 좀 대주면서 달려들었으면.
아, 이거 조금 올라왔을 때 달려들었으면 일단 최소 세미는 났을 텐데.
아, 쳤어 쳤어.
그럼 아홉 시로 가는 텀이 남았을 텐데.
아니면 걷어내고 앞마당 먹어야 되나?
탱크 죽여야 돼. 골리앗 골리앗 잡았으면 안 됐나?
그러게요.
어, 골리앗 많이 죽긴 하는데 테란.
잠깐만 아홉 시 지켜야 되는데.
아홉 시를 못 지키나?
아,
아, 이게 못 밀어내네, 이거를. 육 회인데, 우리.
아, 아깝다.
아,
이제 퍼실리시인데, 이거.
아, 그냥 싸우지.
팔 캐리어.
이제 이제 돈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아. 사이버도 없고.
로보도 없고. 아, 좀 건물 좀 지켰다면 이게 올라와 줄 때 싸워서.
음, 아홉 시 먹어봐 그러면. 그럼
마당 지으면서
릴레이하고.
음.
쇼부 쳐야 될 것 같은데.
팔 케이 돈 많으니까 아직.
팔 케 돈 천 원. 마당으로 다 붙여봐 현재야 그냥.
저거 좀, 어, 아홉 시 좀 먹어야 돼. 아홉 시 저 병력 나가는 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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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면은 이, 이거 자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육 회야?
어, 셉터 이제 좀 많은데? 많아졌다, 갑자기.
그러게. 탱크 자르던 거 골리앗 자르던 거 다 해봐.
팔 캐, 팔 캐, 팔 캐 됐어.
팔 캐? 좀 더 할 수 있지 않아? 좀 더?
탱크 어머 어머
어, 이, 음, 이게 셉터 못 녹여, 이거 공일업이면. 아닌가?
아, 근데 우리도 공일업이라서 너무 약하긴 하네.
많이 죽이긴 했는데 세터 지금 지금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러시를.
아, 근데 돈이 갑자기 확 없다, 이제.
아, 안 가면 아, 질 것 같은데.
예?
아, 테란
어 지금
그러네.
테란도 돈이 이백 원인데 팩이 안 돌아가고 있어.
그래 가라네.
그러네.
엄청 가난해.
지금 지금 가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또 빼놓고.
아, 이 질럿 세 마리 본진에 찍은 거 존나 아깝다. 씨, 이게 돈이 얼마야.
가면 안 되나? 가야 돼, 가야 돼. 근데 vulture 저거 한 마리 한 마리가 까다로워서.
맞아.
이거 열두 시 먹은 거 이제 봤네. 갈만한데?
탱크 점사하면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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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dragoon 와봐.
아, 근데 이 두 부대로 팔 캐리어를 이길 수 있나?
그렇지.
짤 계속 치면?
어, 어디 까불어.
아니 우리 풀셉터가 아니라 이게.
어, dragoon, dragoon 이거, dragoon!
야!
오, 씨.
오, 안 밟았어.
dragoon이 딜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괜찮아. 구도는 괜찮아. 골리앗이 없어.
어, 앞마당 상대가 견제 안 하고 있다 정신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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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어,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 해. 해, 그냥 써! 어, 그렇지.
아, 근데 무서워.
빼고.
너무 무서워.
아니야, 느낌은 괜찮아, 지금 느낌은. 그렇지.
현재야, 넌 할 수 있어.
어, 팔 캐잖아.
셉터만 차면 넌 할 수 있어. 야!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여기로 가서 본진이랑 와리가리 치면 결국 이기는 거 아니야? 우리 마당 돌아가잖아.
그러니까.
이긴?
근데, 어, 미네랄, 나, 어, 남겼어.
아닌가?
아, 봐야 돼, 봐야 돼.
이기, 이기는 사이즈긴 해. 사이즈 자체가. 여기 와주면.
왔는데? 왔어!
여기로 와주면.
아니, 테란 이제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왔다 갔다 하면은.
테란은 지금 없고.
차라리 공이업 기다릴 것 같은데. 공이업 멀었거든요?
이게 뭐야, 이거.
아, 벌써 두 마리 이게 큰데. 아.
이게. 아니, probe 뭐야, 저거.
우리, 우리 프로 왜 어디 가요, 이거? 나 또 깨졌나?
그럼 이거 다섯, 여섯 시 있는 척 하는 건가?
뭐, 뭐, 아, 근데 난 밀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냥.
나도 지금이라도 밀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냥?
팩토리?
한번 잘하면 밀 것 같은데?
어, 봐봐, 여섯 시, 여기 다섯 시 따라간다. 미끼 좋았다.
어, 그러네.
어, 나이스.
어, 미끼 나이스.
다섯 시 마당 먹은 척 했네, 지금. 앞마당 공짜로 캐고 있어! 미끼.
에, command 맞아?
어, 근데 얘 쓸모 없잖아.
Armory?
아머리? 아머리는 좋은데?
어, 어, armory 좋다. Armory 좋다. Armory 좋다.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잠깐만.
그렇지.
살아나갈 수가
아니야,
이제 짤만?
있나?
command.
짤만, 짤만.
야, 야, 왜 그걸 때려?
이거 골리앗 잡아, 그냥 골리앗. 그래서 뭉쳐.
골리앗 잡아야 돼.
하나는 괜찮아, 하나는 괜찮아, 하나는 괜찮아. 하나까진
하나, 하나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하나는 괜찮아. 진짜. 그냥 잡아. 그냥 잡으면 안 돼?
하나까진 괜찮아. 그냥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로 가면서.
어떻게 할 거야?
아, 어차피 천천히 해도 되잖아. 아무리 깨졌으니까.
왜?
음, 그래서 그렇긴 해. 나올 때까지.
어, 천천히 짤 쳐봐.
돈 많이 모아놨어, 현재.
야, 너, 아, 사이버가 없어서 질러 찍고 있구나.
셋이 뭐야, 내! 셋이 덱은 뭐야!
야, 이 뭐야, 이 새끼, 이거.
야, 세진이가 뭐야? 나 깨졌나봐. 아니, 뭐야?
아니야, 깨진 거 아닌데 이게 뒷방 좀 준비하는 거 같은데? 아까?
아, 근데 앞마당 이게 드라가 없어가지고 이거에 얼추
아니, 아, 사이버가 없네. 아니, 갔어야 돼, 이게.
이러면 가야 돼. 지금이라도 가야 돼.
야, 지금 해야 돼, 지금.
아니, 드라도 와야 돼.
아니, 그, 그러니까 탱크 잡고 가면 안 돼? 그냥?
아, 막으러 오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냥 가지.
아, 앞마당. 하하하.
아니, 아니, 다 괜찮은데 아홉 시, 아, 세 시에 넥을 왜 짓냐고, 얘는. 뭐지? 뭘까?
알았어. 잠깐만. 그냥 여기서?
셉터 근데 아직 많이 안 녹았는데.
음, 여기서 하겠다. 어차피 벌처가 안 나와.
아, 여기서 드라 올려놓고 하겠다 이건가? 근데
그러니까,
아.
캐리어를 더 찍은 게 맞아요?
아, 뭐야! 아니, 캐리어 뭐야?
아, 드라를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아,
아, 씨.
우리.
야, 근데, 아, 여기 맞아? 이거 멀티가?
아, 여기 캐논 짓고 왔다 갔다 할 생각인가? 근데 이 또라이 같은 판단 뭐지? 이거 되나 이게?
근데 결국에 열,
아, 이게 여기 벌처면.
아니 이게
이거 안 주면 이기잖아. 여기, 여기서 와리가리 치면은 이기긴 하잖아.
근데 벌처에 또 털리면 이거 지잖아.
아, 이거 벌처가 앞마당에 있어 그럼.
그러니까 벌처, 벌처는 저기 해. 셋이 근데,
캐논?
셋이 내기 이게 돌아가나.
아니 뭐 어떻게 하려고 이게?
아, 근데 캐리어 두 개 더 찍은 게 맞나?
아니, 근데 이미, 이미 돌이킬 수 없어.
캐리어 찍은 게.
어, 돌이킬 수 없긴 하다.
어, 돌이킬 수 없어.
probe
근데 이렇게 계속 교환하면
돌리면
옮기는 거 걸리면 안 돼.
이기잖아. 이기긴 하잖아 교환하면.
그거랑 셋이 모르면 이긴 해, 그래도.
셋을 어떻게 알, 알아 솔직히.
어, 셋이 몰라, 이상.
이상한 놈이라 생각하지 않을까?
모르지.
먹으면?
진짜 이상한 놈이긴 해.
이상한 놈이야 이거는.
어, 뭐야, 돌렸어, 프로브!
이 probe 옮겼고.
프로브 보냈어!
잠깐만, 이 scepter만 채워볼까?
어떻게 옮겨? <laughs>
현재야, scepter를 채워봐. 아니, scepter를 채워봐 이거는.
세트 아껴야 돼, 세트 아껴야 돼.
이거 재호 형 이제 이거, 이거 cloaking Wraith 모으려 하는 것 같은데 갑자기?
어, 연기 연기 연기하는 것 같은데 세트 없는 척? 이제 와서?
어, 이제 와서 진짜 오잖아.
어, 여기 못 오게, 못 오게.
<laughs>
잠깐만. 근데 어차피 탱크는 못 오니까, 여기. Cloaking Wraith? 우리 옵저버 없나?
앞마당 자원 저거 남았는데 cloaking Wraith?
잠깐만.
아, 근데 변수가 돼.
우리 two 캐리어 더 추가된다. 이제 짤 치면 되지 않을까?
나 짤, 짤만 쳐, 짤.
아야야야야야.
그냥 짤 치면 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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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 돼, 치면 돼, 치면 돼, 치면 돼.
짤만. 그래서 내 빼놓고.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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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죽여, 죽여, 죽여.
된 거? 됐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직 봐야 돼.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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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탱크보다 골리앗 잡았어야 돼, 지금 계속.
이거 봐야 돼.
아니, 병력이 와야 될 것 같아.
아, 병력 오고 있긴 한데.
어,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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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캐논 완성되고.
오고 먹으면 이겨.
캐논 완성.
어?
프리딜.
레이스 취소했어 일단?
그렇지? 어, 프리딜, 프리딜.
변수 없어. 이거만 먹으면 변수 없어. 이거만 먹으면 이겼다.
어.
레이스 지금 모아서 어, 언제 모아?
아, 이거 이겼다.
뒤치지.
된 것 같아, 된 것 같아.
된 거 같아. 이 새끼 미친놈이다 진짜.
됐다! 현재야?
이겼다. 이.
게임 이거.
이재호 따이.
아니 게임을 뭐 이렇게 하냐 얘는?
와, 셋이 판단 근데 기가 막혔다 이거는.
아, 약간 셋이 먹고 굳히려고 한 거구나. 다 깨지더라도.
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반탄까지 생각한 거야. 그 뒤치기까지.
아, 엘리전?
와.
어, 엘리전, 엘리전 맞아.
아, 존나 어이가 없네 게임이.
멋있다. 이런 판단을 하는 게 진짜 멋있다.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어, 어?
이렇게 하고 지면은 존나 민망한데 이 새끼는 그냥 하네?
와, 잠깐만, 한 명 남았어.
어.
어, 명훈이 형 제발.
우리 슈퍼에이스 변현제대. 우니 우니.
킹킹모 해줘, 킹킹모.
아, 제발 킹킹 한 번만 쏴줘. 제발.
어.
제발.
부탁이에요.
김모형.
한 번 더 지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아, 형 진짜.
이패하자.
이피하자 깔끔하게 해요.
킹킹모. 응, 킹킹모.
입히면 형 잘못 아니야. 입히면은.
돌리지 말지.
뜬다면 아.
아깝다. 진짜.
아, 위로 왔어야 되는데.
질러 삼 부대가 너무 크다.
그 약간 뭐 해봐야지 하고 해가지고 떨어져.
오?
와, 유영진 드디어.
나이스 영진.
나이스!
영진이 형, 나 이제 영진이 형.
아, 드디어 먹었다. 최근 좀 다, 다 졌는데.
형다.
드디어 먹었다, 나도. 아, 씨. 프로리그 다 이 주 만에 먹는다.
아, 영진이 형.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
와, 나이스 영진이 형.
어, 영사 고맙다,
잘했다, 형.
나이스.
영사야.
와.
영사야.